안녕하십니까. 대한민국 수험생 여러분 반갑습니다. 수학강사 퀸 양진영 선생입니다. 자, 지금부터 여러분의 2023 단기수꼭개 오리엔테이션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여러분의 본격적인 여러분 단기수꼭개 오리엔테이션을 시작하기 전에 먼저 이 단기수꼭개가 왜 탄생했는가, 이걸 먼저 설명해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자, 일단 여러분 우리 단기 수꼭개는 개념 무엇보다 중요한 과목이 수학입니다. 내가 개념이 중요하다라고 얘기하면서도 나는 문제를 풀고 있다는 거. 따라서 여러분 개념의 중요성 플러스 우리 반수생들 같은 경우는 사실 이제 좀 뒤늦게 여러분이랑 공부를 시작하다 보니 바로 여러분의 문제풀이부터 시작하기도 참 애매하고 또 여러분의 개념 수업을 듣기에도 또 양이 너무 많고, 따라서 우리 반수생들을 위한 개념 수업을 만들자, 이게 선생님이 단기 수꼭개를 만든 이유이기도 합니다. 마지막으로 문제풀이부터 여러분 시작한 우리 수험생들 중에 개념 정리가 좀 안 된 친구들이 꽤 있으세요. 그런데 이 친구들이 다시 또 개념을 정리하기에는 좀 다시 후퇴하는 것 같은 느낌이 들 수 있거든요. 그래서 빠르게 여러분의 개념을 정리하는 수업을 만들어야 될 텐데 라고 생각한 수업이 바로 단기 수꼭개입니다. 자, 그렇다면 여러분 단기 수꼭개 강의란 어떠한 강의냐? 바로 선생님의 2023 바로 수꼭개 강의 중 개념 강의만 발췌해서 편집한 여러분 수업입니다. 보통 여러분 타 여러분의 강의들 중에는 막 개념을 하다가 문제를 풀다가 막 이렇게 섞여 있기 때문에 사실 여러분의 편집해서 여러분의 단기 개념 강좌를 만든다 하더라도 깨끗하지가 않지만 선생님의 개념 강의를 아는 수험생들은 아실 거예요. 얼마나 딱딱 끊어지게 선생님이 강의를 하는지. 따라서 우리 친구들 단기 수꼭개 강의를 여러분 보시게 되면 전혀 여러분의 무리 없이 문제풀이가 싹 빠져 있다 하더라도 전혀 어색하지 않으실 겁니다. 더욱 중요한 건 빠르게 개념 정리를 하고 내가 하고 싶은 문제풀이로 들어갈 수 있다는 장점 플러스 바로 여러분 이 단기 수꼭개 강의에서 그러면 개념만 하느냐? 아닙니다. 바로 여러분 실전 개념인 바로 스킬 부분들도 굉장히 많이 녹여져 있기 때문에 잘 보셔야 좋으실 거예요. 자, 이런 여러분 장점이 많은 여러분 단기 수꼭개와 어떠한 여러분의 커리큘럼을 연계하면 좋을 것이냐, 이 부분을 이제 조금 선생님이 고민해 봤는데, 자, 일단 여러분 상위권 학생들이라면 단기 수꼭개와 킬러문항 퀸스킬을 조인하는 게 가장 좋은 조합이고요. 또 나는 아니다, 나는 중이다, 나는 중위권이다, 또는 나는 하위권이다 라는 여러분 친구들은요, 단기 수꼭개와 바로 기출 분석 수업인 바로 기출의 재구성을 조인하는 게 가장 최적의 상태입니다. 이걸 다 한다? 그건 조금 힘드실 수 있어요. 자, 그리고 나서 마지막 최종 점검 2교시 실전 모의고사로 파이널 정리를 하시는 게 가장 최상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네요.
자, 이제 여러분의 단기수꼭개 여러분의 수업 언제 여러분의 시작하는지 먼저 이제 말씀드려야 되겠죠. 자, 7월 말에 여러분의 오픈해서요. 선생님의 단기수꼭개 강의는 수학 1, 그리고 수학 2, 그리고 선택 과목, 확률과 통계, 그리고 미적분 여러분의 수업들이 순차적으로 업로드가 될 예정입니다. 그래서 좀 더 빠르게 여러분들이 개념 강의를 들을 수 있도록 선생님이 서둘러서 업로드하도록 할게요. 자, 이제 여러분의 단기수꼭개 수업을 이제 들어야 되겠다라고 여러분 생각하는 우리 친구들, 어떤 여러분 학습 방법으로 여러분이 공부하는 게 최상일까라고 여러분 생각하실 거예요. 선생님이 이런 방법을 좀 제시하고 싶습니다. 총 5단계인데 먼저 여러분의 첫 번째 스텝 1. 이상하죠? 먼저 여러분 수강한다가 아니에요. 즉 단기수꼭개 교안을 선생님이 올려드릴 텐데 그 교안을 먼저 다운받습니다. 그리고 나서 스텝 2, 그 다운받은 여러분의 교안을 가지고 내 손으로 만드는 나만의 개념 노트를 만드시는 거예요. 자, 일단 여러분 수꼭개 교재를 산 친구들은 선생님이 제공해주는 개념 노트가 따로 있기는 해요. 딱 아구가 맞게 선생님이 제작한 거기 때문에 예쁘긴 한데, 선생님 저는요 교재까지 풀 시간은 없어요 라는 우리 친구들이 더 많으실 거거든요. 그래서 그런 친구들은 그냥 기본 노트에다가 차분히 노트 정리를 해 가시면 되겠습니다. 스텝 3, 단기 수꼭개 개념을 암기한다. 중요하죠. 선생님 암기하지 않고 이해만 하고 싶은데요. 절대 no no. 반드시 외우셔야 됩니다. 이해는 기본이고요. 그리고 나서 스텝 4, 뭘 본다? 백지 테스트를 본다. 완벽하게 외우신 다음에 나 외웠다라고 착각이 될 수도 있거든요. 깨끗한 A4 용지에다가 전체적으로 선생님 개념 노트를 보지 않고도 그 개념을 적으실 수 있어야 됩니다. 여러분의 강의를 여러분이 들어보시면 알겠지만 선생님이 무슨 뭐 노트를 보고 여러분의 강의 설명하는 게 아니거든요. 말 그대로 머릿속에 다 들어있다는 얘기가 되겠죠. 그리고 나서 마지막 스텝 5에서 강의를 들으시는 거예요. 그래야 굉장히 빠르게 여러분의 진행이 되는 여러분의 개념 강의다 보니 중간중간에 문풀이 없잖아요. 따라서 개념이 굉장히 스피드 있게 여러분 진행이 된다라는 느낌이 드실 거예요. 완벽하게 이해된 상태에서 강의를 들으셔야 전혀 무리 없이 수강하실 수 있습니다. 꼭 부탁드릴게요. 학습 방법 5가지 꼭 지킬 것. 자, 이제 마지막으로 우리 단기 수꼭개를 수강할 우리 수험생들에게, 수학 개념으로 힘들어하는 우리 수험생들 모두는 꼭 머릿속에 명심하셔야 될 내용이 하나 있습니다. 선생님이 어떤 연극을 보는데 아주 유명한 연극이었어요.
혼자서 여러분의 연기를 2시간 반을 이어가시는 그 배우를 보면서 선생님은 감탄을 금치 못했습니다. 어떻게 그 많은 대사양을 토시 하나 틀리지 않고 그렇게 암기해서 그것도 몰입해서 연기를 하고 있을까? 정말 대단하시다 라는 생각을 했었거든요. 자, 우리 수험생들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냥 개념이라는 것은 그냥 아는 느낌이 아니라 정말 알아야 되고 대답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럴 때 문제풀이에서 그 개념이 빛이 날 것이고 선생님이 마지막에 적어드렸죠? 바로 비로소 퀸스킬이 빛이 날 것이다. 바로 여러분 그 개념이 조금 더 진화해서 문제로 이어지는 바로 스킬이 바로 퀸스킬이니까요. 자, 우리 친구들 단기수꼭개 정말 여러분 완강 잘하셨으면 좋겠고 정말 여러분의 개념 정리하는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선생님은 첫 번째 여러분의 1강에서 찾아뵙도록 할게요.